안녕하세요. OK골프의 OPD입니다. 자, 오늘은 풀빌라 출장 BBQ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시설 좋은 풀빌라를 예약을 했는데 밖에 맛집 다니고 이러면서 못 누리면 그게 너무 아깝잖아요. 일행분들과 다 같이 숙소에서 BBQ 파티를 열면서 이렇게 소주 한잔 하시고 이런 거를 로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그 출장 BBQ가 어떻게 준비되는지 그리고 어떤 코스가 나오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숯을 달구고 있습니다. 일단 불을 올려야죠. 한치가 큼지막한 게 한 마리가 통째로 구워지네. 침 넘어가네요. 저 한치가 정말 맛있거든요. 오징어보다 더 맛있는 한치. 생선구이 위에 이렇게 매콤한 소스를 뿌려서 굽네요. 삼겹살구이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자, 그 다음은 새우구이입니다. 새우가 엄청 커요. 새우구이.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실하죠. 바지락국도 끓이고 있고요. 이거는 스테이크를 위한 가니쉬 같습니다. 맞죠? 네. <laughs> 이분은 저 BBQ 해주신 분하고 부부라고 합니다. 부부. 네. 자, 그리고 소고기 스테이크에 가리비 구이까지. 자, 원래는 이게 코스 요리로 순차적으로 나오는 건데 제가 촬영을 위해서 한꺼번에 세팅을 한번 해봤거든요. 새우구이, 스테이크, 샐러드, 바지락국, 가리비구이, 그리고 미역국, 김치, 한치구이, 삼겹살구이, 생선구이. 네, 여기 또 후식으로 과일까지. 저희는 오늘 8명이서 먹을 건데 6인분만 시켰어요. 이게 한 사람당 1인분을 시키면은 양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준 인원보다 한 1, 2인분 적게 시키셔도 양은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은 1인분에 30불입니다. 예, 30불이고, 근데 6명이시면은 4인분 시키고 뭐 이렇게 시키면 되니까 가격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식사하시는 것보다 여기서 편하게 이렇게 출장 BBQ 서비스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낭 골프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저희 상담 카카오톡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로 연락 주시면은 바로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